네, 이제 보컬 무대니까 이제 영지 씨 먼저 이제 얘기를 해주세요.
제가 좋은 노래를 들으면요, 이 귀가 아니라 먼저 몸이 반응해요. 지금 저는 션의 목소리에서 느꼈어요.
忘了有多久才没听到你对我说你
초반부터 멋있는 중저음 너무 좋았고요. 우리 스누피도 그 모성애 자극하는 그 모습이 목소리에서 나오는 거예요.
你哭着对我说
약간 가녀린데 듣고 싶은 음성.
我不可能是你的。
감사합니다.
어, 너무 좋았고요. 우리 스누피도 고음 트라우마가 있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이 노래에 도전을 하게 됐는지 어떤 마음가짐으로.
然后在之前是身边的人可能都觉得我唱歌不行，但我觉得算是对自己的一点点期许吧。我觉得我不能再逃避这个问题，歌唱好，然后让可能曾经觉得我唱歌不好的人，然后感到觉得我有进步。我觉得我这次是希望有这样的进步。
그 트라우마 얘기가 계속 나와서 그런데 사실 트라우마는 안 만드는 게 제일 좋아요. 그거는 핑계잖아요. 그 뒤에 숨기 편하니까 트라우마를 만든다고 생각해요. 안 만들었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하니까 되잖아. 이렇게 선생님들도 너무 좋아하고 만약에 그게 없었으면 이것도 더 잘했을 것 같은데 그런 아쉬움이 좀 남아요.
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